안녕하세요. 일월당입니다. 어, 오늘은 범띠 이야기를 좀 그 상반기 범띠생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올해 범띠생들이 제가 운이 좋긴 음, 운이 들어왔기는 하지만은 그 운을 다 못 찾아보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또 삼재가 올해 그 나가는 삼재에 생일달이 지나지 않거나 아우 어, 이분들 상가집 가시면 안 되겠다. 픽픽 도는데요. 어, 좀 조심 좀 하시고요. 삼월달, 사월달 기운에서 좀 건강적으로도 안 좋아질 수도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어, 승진과 변동 이런 기운은 있어도 무리한 투자를 하시면 안 되고요. 인간 풍파도 있을 수 있으나 기운의 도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잘 이렇게 다져서 응? 음, 기해년 상반기를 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스물두 살의 무인생 이분들 음, 하는 일들은 잘 되지만 이동수, 공부는 다 괜찮습니다. 문이 열려요. 문이 열려서 그 일월달, 이월달도 나쁘진 않았어요. 삼재가 들어오면서부터도 공부하는 학생들은 공부길에서 또 직장 내에서 뭐 금전을 벌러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도 금전문, 이동수 다 들어왔기 때문에 잘 다져서 응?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공부하는 친구들은 해외를 나가거나 아니면 또 직장 내에서 또 직장 사회 일원으로서 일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이렇게 이동수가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이동할 수 있는 거를 많이 들어왔습니다. 이동수 괜찮습니다. 이분들도. 그리고 서른네 세 병인생 이분들이 음, 구설에 삼재가 나가면서 어, 네, 완전히 나갔다고 볼 수 없어요. 여파는요 이쪽 저쪽에서 조금 있습니다. 들어오는 삼재보다 나가는 삼재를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원치 않던 원하지 않던 가슴앓이를 하는 일이 좀 생기고, 그리고 자기가 하는 일에 결단력 있게 뭔가 결단을 내려야 될 시기도 분명히 있습니다. 누군가에 질질 끌려가서는 내가 너무 힘든 일이 너무 많이 닥치기 때문에 그걸 잘 판단하셔서 슬기롭게 갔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주위 사람들한테 의논을 하면 있어서도 어? 그 중심에 서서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잖아요. 그래서 내 저기를 갖고 가신다면은 주변에 관재도 조금 있고 구설도 있고 몸수도 많이 쳐서 아픈 아내고 그러겠지만은 이제 이 상반기 기운이 지나가면서 이분들은 조금 상반기를 좀 지나쳐 좀 가셔야 되겠습니다. 정월달, 이월달은 그래도 조금 일월달, 이월달 기운 좀 괜찮았었어요. 그나마. 근데 삼월달, 사월달, 오월달 이렇게 가면서 약간 그 시기에 내가 힘들어야지 가슴으로 상처받고 또 뭔가를 골치 아픈 일들이 자꾸 이렇게 조금씩 들어옵니다. 고, 고비 잘 넘기신다면은 어, 상반기 기운이 넘어가면서부터는 많이 끓이던 일이 꼬이고 꼬이고 그런 일들이 좀 풀어져 갈 수가 있습니다. 음, 그 고비 잘 넘기시기를 바라고요. 거봐요, 꼬여요. 또 꼬여. 무슨 말 하면 안 좋은 일만 있으면 이렇게 꼬여요. 그래서 요분들은 그렇게 해서 꼬이고 꼬인 일들을 슬기롭게 잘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음, 그리고 마흔여섯 살 갑인생 이분들, 음, 문서는 있고, 음, 뭔가를 해야 할 일들은 들어옵니다. 근데 큰 일을 벌여서는 안 됩니다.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큰 일을 이루려고 이렇게 조금씩 다져가신다면은 별 무리 없습니다. 올 기해년 상반기가. 그래서 금전관계도 남한테 금전으로 뭔가 이렇게 뭔가를 했을 때는 그것도 금전관계도 확실하고 넘어가야 됩니다. 긴 거 아닌 거를. 이, 이, 이 범띠생 이분들이 고지식하고 융통성도 없고, 어? 어? 자기 고집이 굉장히 세긴 해요. 근데 마음이 그렇게 모진 성격은 못 됩니다. 좀 여린 성격을 갖고 있어요. 강인한 반면에 굉장히 여린 마음도 갖고 있어서 남한테 이렇게 뭔가를 보여주는 거에 대해서는 아픈 사연을 보거라 그러면 그분들도 그 약한 마음이 이게 발동을 해서 그냥 넘어가지 못합니다. 그래서 사람의 정에 이끌려서 내가 끊을 거 못 끊을 거에 대한 그런 거를 못할 수도 있으니까 잘 그거를 헤쳐서 이 삼, 사월 이 상반기를 슬기롭게 좀 지나갔으면 좋겠고요. 지금 오십팔 세 임인생 이분들, 음, 일월달, 이월달 제가 작년에 이분들이 몸수가 많이 안 좋다고 얘기를 했, 했습니다. 근데 기해년에 넘어가면서부터 또 약간 몸수 쪽으로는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좀 장구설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금전적인 면에서는 어, 일월달, 이월달 기운은 그래도 금전적으로는 좀 괜찮았습니다. 근데 삼월달, 사월달 기운으로 가면서부터 약간 금전의 그 기대치가 조금 떨어져요. 어? 그런데 심신은 피곤하고 몸은 많이 공곤하고 바쁠 일이 있지만은 금전적으로는 약간 조금 그 저기가 좀 떨어지니까 그, 그 너무 그거 그 부분을 속상해하지 마시고요. 상반기를 그렇게 조금 다져서 그렇게 슬기롭게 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칠십 세 경인생 이분들, 음, 자식들 때문에 조금 슬하 자손들 때문에 좀 끓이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자손들 간에 또 불협화음 나지 않게 좀 이게 그, 이, 좀 다져가셨으면 좋겠고요. 몸 쪽으로는 조금 올 해운년이 이렇게 내가 꽤 이렇게, 음, 근력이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. 그래서 그 운동들 좀, 좀 따뜻한 봄이 됐으니까 운동들 좀, 좀 하시고요. 그렇게 넘어가신다면은 괜찮고요. 이분들 역시도 올해 나가는 삼재 나가신 분도 있고 생일 따라 지나지 않아서 연월일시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상가집이나 이런 아직은 음, 경조사가 있는 곳들은 조금 피해갈 수 있다면은 좀 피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렇게 음, 범띠생 분들도 이렇게 기해년 상반기를 이렇게 잘 슬기롭게 넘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